많은 사람들이 이 전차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일곱 동지, 일곱 동물관, 그리고 머리보다 팔이 큰 아이, 걸스 und 판처의 토끼팀. 음, 저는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파이어플라이가 나오기 전까지 영국군이 썼던 주력 전차로 알고 있는 미국 이 차, 이 차 세계대전 전차의 엠쓰리 리라고 하는 전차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초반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모드는 엠쓰리 리 모드라는 탱크 텍스처 모드인데요. 자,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리벳 부분도 상당히 디테일이 뛰어나고요. 기존 이 차 대전 모드와는 달리 디테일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한번 시승해 볼까요? 운전석 부분이 제대로 잘 되어 있죠? 옆을 보면 이렇게 완전히 무전수 부분도 있고, 여기에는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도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저기 있는 저기 작은 구멍은 삼십칠 밀리미터 주포인데요. 자, 이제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다. 전작에 비해, 전작에 비해서는 상당히 운전이 스무스하고 굉장히 움직임이 좋습니다. 맷집이 상당히 좋죠? 자, 이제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는 여기 밑에 달려있는 몸체 부분에 있는 큰 주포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 발포합니다. 명중. 상당히 명중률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칠 밀리미터 주포를 한번 쏴봐야겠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중률은 좋지만 상당히 저지력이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자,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무전수 부분인데요. 일단 좀비를 먼저 죽이고 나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전수 부분은 굉장히 좁지만 디테일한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가 운전수 부분이고요. 저기 왼쪽, 저기 오른쪽에 있는 주포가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고요. 여기 있는 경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퀄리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탱크는 아쉽게도 그 고증대로는 살리지 못하고 사 인승입니다. 원래 고증대로라면 육 인승 정도 돼야겠죠? 자, 탱크 코드는 엠쓰리리 탱크 코드는 오만 이천삼, 오만 이천삼이고요. 그리고 저기 위에 있는 포탑에 있는 삼십칠 밀리미터 포는 삼십칠 밀리미터, 삼십칠 밀리미터 포탄은 오만 이천사백이 번입니다. 그리고 칠십오 밀리미터 포탄은 오만 이천, 오만 이천사백일 번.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데칼인데요. 이 데칼은 신기하게도 노트 형식으로 붙일 수 있습니다. 코드는 오만 이천오백삼이고요. 나중에 이 텍스처 모드를 대해서는 따로 쓸, 하고 싶은 말, 거기 뭐지? 하고 싶은 말쯤에 적어 놓겠습니다. 자, 이 데칼이 왜 토끼팀이냐면 걸스운트 판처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그 애니메이션에는 이 망리를 타고 있는 팀 하나가 있는데요.
그 막니를 타고 있는 팀명이 토끼팀이고 이런 데카를 쓰고 있습니다. 상당히 귀엽죠? 자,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시험 때문에 아마 늦게쯤 영상을 찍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데프캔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텍스처 팩으로 만나기, 더 좋은 모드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